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일 단도박 백오십구 일차에는 지에이 모임이 나를 변화시킨 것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단도를 시작한 이래로 제가 본업과 부업 생활을, 즉 투잡 생활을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바쁘게 살고 있는 와중에도 제가 딱 하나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지에이 모임입니다. 저는 매주 일 회 항상 지에이 모임에 참석하고 있고요. 지에이 모임은 저한테 있어서, 어, 단도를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만드는 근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 지에이 모임이 나를 변화시킨 것이라고 적었는데, 실질적으로 지에이 모임을 통해서 내가 얻어낼 것, 내가 증명할 것이라는 주제로도 얘기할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가 매주 빠지지 않고 참석함으로써 단도 의지를 보여줘요. 제 스스로한테도 아니면 가족, 여자친구의 신뢰를 위해서라도. 어, 처음에는 아버지의 권유로 지에이 모임을 가게 됐는데요. 어, 지에이 모임을 처음에도 저도 좀 어떻게 보면 거부감이 좀 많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도박 중독자들이 모여있는 곳이다 보니까 가면 더 생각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먼저 들기도 하고 그냥 가기 싫었던 거죠, 처음엔. 근데 막상 가보니까 진짜 마음이 편안해요. 가면. 편안해서 가족이나 여자친구한테 하지 못한 말도 그 안에서 하게 되고, 이게 되게 힐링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매주 빠지지 않고 현재까지는 한 번도 결석한 적 없이 참석하고 있었고요. 이 매일 제가 빠지지 않고 참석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제 스스로에 대한 약속이기도 하거든요. 매일매일을 제 단도를 어떻게 보면 증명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단도박을 하시는 분들을 거기서는 협심자라고 부릅니다. 호칭을. 그래서 여러 협심자들의 그날그날에 가면 그날그날의 경험을 한 삼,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발표하는 시간이 있는데, 그날그날의 경험을 경청함으로써, 어, 제가 좀 더 많은 지식과 교훈을 쌓게 돼요.
여러 협심자들의 그런 이야기가 진짜로 도움이 엄청 많이 돼요. 별거 아닌 얘기일지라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이런 것도 공감도 느낄 수 있고요. 아, 그런 방법도 있구나, 얻어가는 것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아버지와 즉 가족과 나의 회복의 길은 지에이 모임 참석뿐이라는 믿음이 생기게 됐어요. 부모님 중에서는 저희 아버지가 먼저 지에이 모임을 다니고 계셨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뒤따라서 지에이 모임을 나갔는데, 같이 이렇게 지에이 모임을 나가면서 음, 이게 진짜 회복의 길로 점점 들어가고 있나? 이 길이 맞나? 처음에는 의아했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 둘 다 회복의 길로 진입하는 그 구간인 것 같아요. 지금 아직 회복의 길로 들어섰다기보단 회복의 길의 입구 쪽에 서 있는 느낌? 그런 믿음이 강해요. 지에이 모임뿐이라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다른 협심자들과 함께하는 단도 생활은 혼자서 단도를 할 때보다 두 배는 쉬워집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혼자 단도를 하면은 어디다가 하소연할 곳도 없어요. 아시잖아요. 혼자 단도를 하면 어디다 하소연할 거 없이 나 혼자서 오롯이 도박 충동을 직접 겪어야 되고 오롯이 혼자서만 겪고 인내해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그게 혼자서 인내하기가 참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스트레스를 해소할 곳이 없잖아요, 혼자다 보니까. 근데 지에이 모임 내에서는 이런 도박 충동에 대해서 서로 오픈하고, 아, 정말 오프, 도박 충동에 세게 왔었다, 너무 막 소리 지르고 싶고 뭐 너무 하고 싶어서 미치는 줄 알았다, 이런 얘기를 솔직히 어디 가서 하냐고요. 도박이 다시 하고 싶다고 얘기하는 거를. 근데 이, 이런 협심자들은 본인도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 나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공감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혼자 할 때보다 두 배는 쉽다는 말이 그 뜻이거든요. 내가 단도를 하면서 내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는 협심자분들이 계신 거예요. 같이, 같이 단도 으쌰으쌰 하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에이 모임 같은 경우에는 가족 모임이 있고요, 도박 중독자 모임, 이렇게 두 그룹으로 각각 운영돼요. 같이 하는 게 아니라 가족은 가족끼리만 따로 방에서 하고, 도박 중독자분들은 도박 중독자분들끼리만 방에서 따로 합니다. 같이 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제가 얘기 드리는 건 지에이 모임은 제가 단도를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의 근원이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만 가지만 지에이 모임을 갔다 와서 일주일을 버틸 힘을 얻게 돼요. 아, 다음 주에는 이런 얘기를 해야겠다, 저런 얘기를 해야겠다 또 생각하게 되고, 또 지속적으로 일을 하면서도 단도를 생각하게 만드는 거죠. 그게 제 지에이 모임의 가장 큰 장점 같아요. 이 그 지에이 모임 내에서는 모두가 당, 제 고통 이해해 줍니다. 본인도 겪은 부분이라서. 그리고 모두가 저의 말에 귀를 기울여 줘요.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든든한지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지에이 모임이 본인이 의지가 있어서 가야 되거든요. 누가 이렇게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갔다 와 갔다 와 이렇게 억지로 끌려가는 게 아니라 진짜 본인이 원해서 가기 시작하면요, 엄청난 탄력을 받습니다. 지에이, 그렇다고 극단적으로 지에이 모임을 나오면 재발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솔직하게 재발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는 공간이 지에이 모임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가볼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 싶어요. 어디 가서 제 하소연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지에이 모임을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좀 이용하고 꼭 참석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단도를 하시기 힘들다면은 반드시 지에이 모임에 가서 힘을 한번 얻어보도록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족분들도 그렇고 도박 중독자분들도 그렇고 본인 의지로 스스로 꼭 가서 제가 느낀 이 경험과 이런 은혜로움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요일까지 단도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이제 가장 중요한 주말 오늘 단도 열심히 합시다. 감사합니다.